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교과서 28쪽부터 31쪽, 수학 익힘책 18쪽과 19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약수와 배수를 찾아볼까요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활동 1. 카드 12장을 친구들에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몇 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준비물 3을 이용하세요. 그림을 살펴봅시다. 친구들이 모여 앉아서 12장의 카드를 나누어 가지려고 하는데요. 2명, 3명, 4명의 친구들이 모여 있습니다. 문제를 풀어볼까요? 카드 12장을 2명에게 똑같이 나눠줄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간단하죠? 12 나누기 2는 6이니까 한 명에 6장씩 똑같이 나눠줄 수 있습니다. 카드 12장을 3명에게 똑같이 나눠줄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이번에는 12 나누기 3은 4이니까 한 명에 4장씩 똑같이 나눠줄 수 있습니다. 카드 12장을 몇 명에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눠줄 수 있는지 모두 말해보세요. 한 명부터 차례대로 생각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명, 2명, 3명, 4명, 6명, 12명에게 똑같이 나눠줄 수 있겠습니다. 활동 2. 카드 12장을 친구 몇 명에게 똑같이 나눠줄 수 있는지 나눗셈식을 이용하여 알아봅시다. 다음 표 안에 네모를 채우기 위해서는 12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1부터 차례로 알아보면 됩니다. 12 나누기 1은 12, 12 나누기 2는 6, 12 나누기 3은 4, 12 나누기 4는 3, 12 나누기 6은 2, 12 나누기 12는 1이 됩니다. 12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모두 구해보세요. 나눗셈식에서 볼 수 있듯이 1, 2, 3, 4, 6, 12가 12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입니다. 약수에 대해서 약속을 해봅시다. 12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12의 약수라고 합니다. 1, 2, 3, 4, 6, 12는 12의 약수입니다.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그 수의 약수라고 합니다.
활동 3. 나눗셈식을 이용하여 18의 약수를 찾아봅시다. 18의 약수를 찾아보기 위해서 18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1부터 차례로 알아볼까요? 18 나누기 1은 18, 18 나누기 2는 9, 18 나누기 3은 6, 18 나누기 6은 3, 18 나누기 9는 2, 18 나누기 18은 1입니다. 18의 약수는 1, 2, 3, 6, 9, 18이 되겠습니다. 활동 4. 카드놀이를 하려면 한 명에게 4장씩 카드가 필요합니다. 필요한 카드의 수를 알아봅시다. 한 명일 때 필요한 카드는 몇 장인지 알아보세요. 문제에서 한 명에 4장의 카드가 필요하다고 했네요. 4 곱하기 1은 4장이 필요하겠네요. 두 명일 때 필요한 카드는 몇 장인지 알아보세요. 두 명이면 4장 곱하기 2는 8장이 필요하겠습니다. 3명일 때 필요한 카드는 몇 장인지 알아보세요. 역시 4장에 3을 곱하면 12장이 필요합니다. 4를 몇 배 한 수를 곱셈식으로 알아보세요. 표를 보면 4를 1배 한 수는 4입니다. 라는 문장을 곱셈식으로 하면 4 곱하기 1은 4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순서대로 곱셈식을 만들어 보면 4를 2배 한 수는 8입니다를 식으로 써보면 4 곱하기 2는 8, 4를 3배 한 수는 12입니다를 식으로 써보면 4 곱하기 3은 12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 배수에 대해서 약속을 해봅시다. 4를 1배, 2배, 3배 한 수를 4의 배수라고 합니다. 4, 8, 12는 4의 배수입니다. 어떤 수를 1배, 2배, 3배 한 수를 그 수의 배수라고 합니다. 활동 5. 수 배열표에서 6의 배수를 찾아봅시다. 수 배열표에서 6의 배수를 모두 찾아 색칠해보세요. 다음 표에서 6의 배수를 찾아서 색칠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6의 배수를 곱셈식을 이용하여 나타내어 보세요. 6의 배수의 곱셈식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구구단 6단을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6 곱하기 1은 6, 6 곱하기 2는 12, 6 곱하기 3은 18, 6 곱하기 4는 24, 6 곱하기 5는 30, 6 곱하기 6은 36이 되겠습니다.
교과서를 모두 푼 친구들은 수학 익힘책 18쪽과 19쪽을 모두 푼 다음에 수학 익힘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